이거 뭐 초반에 일단 발전기부터 빨리 고쳐야겠네요. 그러면.
그죠? 초반에 발전기 바로 보이면 그냥 바로 잡고 고치다가 그 살인마 브금 들리면은 도망가야 되는데 뛰어서 도망가면 너무 그, 어, 그죠.
어, 브금. 어,
그러니까 걸어서 도망가다가 살인마가 시야에 들어왔다. 둘러서 보고 있는데 그런 그땐 뛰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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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뛰어서 도망가서 뭐 어디 막 구석탱이 들어가서 앉아서 숨어 있던지 아니면 따돌리던지.
어, 어,
그러니까 뛰어다니면 흔적이 남기 때문에 잘 조절해가면서 뛰어야 됩니다.
응, 응.
너무 막 뛰어다니면은 흔적 남아서 안 돼요.
어, 어, 시작했다. 오, 씨, 겁나. 어, 살인, 살인마, 살인마 있어.
살인마가 쫓아온다.
저, 저 개야. 그 할로윈 가면 쓰네.
어, 누구야 누구? 어, 여기 있구만. Hello? 아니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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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게 미니맵도 없어.
그렇게 친절한 게임인 줄 아셨나요?
어, 이거 더러운 게임이네.
이런 씨!
아, 놀래.
와! 와! 뒤에서 미친놈이! 와!
아, 놀래라.
와!
왜 그래?
와, 깜짝이야!
아, 아, 그 아저씨 때문에 놀랬잖아.
와! 와, 나 놀랬어요. 나, 나도 진짜 놀랬어.
어, 씨, 뭐야, 발전기 폭발했어. 왜 이래, 이거?
<laughs> 이거 맞춰야 돼, 이거 맞춰야 돼.
어, 뭐야, 이거?
와, 깜짝 놀랬네.
아니, 너무 빨라요, 돌아가는 게요.
이거 처음에는 자주 틀려요. 이거 하다 보면은 그때부터 적응돼. 나도 처음에 많이 틀렸어.
어, 저 지금 살인마 지금 부상자 쫓아가고 있어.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씨. 어,
제가 살인마가, 저 살인마는 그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거든요?
어, 무서워. 야, 어, 응.
사람을 스토킹하면은 그 게이지가 차요.
어,
그래서 삼 단계가 되면은 한 방이야, 한 방. 한 방에 누워버려.
아, 죽어본다고.
한 방에 누워버려요.
으이씨, 사기꾼이네.
삼 단계 됐을 때는 잘 도망다녀요. 잘 도망다녀서 삼 단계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와, 한 명.
어, 삼 단계인지 이 단계인지 왜 알아요?
어, 이거 뜰걸요?
아, 그래요. 나 지금 수리하고 있어, 수리하고 있어.
지금 이 단계까지, 지금 이 단계.
어우씨, 아, 겁나.
배 아파. 마이크 소리 너무 커요, 여러분? 목소리 너무 커? 좀 줄일까? 그냥 비명을 지를 때 목소리 커지니까.
어, 어.
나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자, 발전기 두 개 완료했고요. 야, 이쪽으로 온다. 노래 나온다고?
아, 수리 오질나게 오래 걸리네. 뭐 이런 게 다 있어.
노래가 나온다고? 왜, 무슨 노래?
저기 있죠?
카즈님, 이거 고치면서요. 이거 주변 막 또 돌아봐야 되죠?
예.
오우, 씨, 아이, 나 지금 쫄았어. 내 지금 너무 겁나, 지금. 아씨, 아,
아. <laughs> 저거 페페님인가 보다, 저거. 고치고 있는 사람.
어, 발전기, 발전기 터졌어. 어이씨, 어이씨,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이, 아이씨.
어, 페페님, 페페님 뒤에, 페페님 뒤에, 페페님 뒤에! 뒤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 나 있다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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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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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laughs> 나 있다고.
아, 아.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laughs> 아유, 같이 고칠 수 있구나.
네.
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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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페, 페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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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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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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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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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뻥이야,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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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뻥, 뻥. 일로 와, 일로. 여기 상자, 상자 있어, 여기 상자. 일로 와요.
아, 잠깐만. 아, 지금 이마에 땀나네. 아, 잠깐만.
<laughs> 여기, 여기 상자 있다, 상자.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템 줄게, 템 줄게.
그, 그런 장난하면 안 돼. 아, 씨, 내가 오늘 처음 해요, 이거. 이, 이거 두들겨 팬 거 안 돼, 이거.
<laughs>
어? 이거 도끼 없어, 도, 도끼로 못 때려요, 이거.
상자 있어, 상자. <laughs> 어, 후레, 후레쉬, 후레쉬.
마체테 돼요, 마체테.
와, 이거 후레쉬 개, 개 좋은 거, 이거.
오, 뭐야, 뭐야.
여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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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빨리, 빨리 줘봐요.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주는 거야, 이거?
어.
뭐 어떻게 줄 수 있나, 이거?
야, 레- 야, 레이저 나가네?
이거, 이걸로 살인마 눈, 눈깔이, 눈뽕 시키는 거야.
오,
가자, 가자. 여기, 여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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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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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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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 여기 있어.
오, 이거, 아, 예, 이거. 오,
발전기 두 개 남았거든요? 살, 우리 살아남을 수 있거든? 아, 근데 한 명 걸렸잖아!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었네. 이거 고치고 있어봐요. 나 갔다 올게.
어, 어, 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었네.
아, 이적 킨 게 두 개 남았다, 이 뜻이구나.
예.
아, 나 영감지 왜 느려? 어, 그, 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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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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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아, 뭐야, 이 새끼! 뭐, 이 새끼 뭐야? 야! 꺼져! 아, 뭐, 저, 저, 저 이상해. 걸어댕겨.
아니, 걸어다녀야지, 그러면. <laughs> 날라, 날라다녀?
어이, 어, 어, 잠깐, 잠깐만. 지금, 지금 차에서 농성에서 차에서 농성.
야, 지금 빨리 발전기 해놓자. 어, 저 삼 단계다!
개새끼! 꺼져, 씨! 아, 이거 뒤돌아보는 거 없어요.
예, 안 돼요.
이 병신 같은 게임. 아, 쫓아온다. 미쳤다, 이거 왜 카노?
발전기, 발전기 터뜨려 놓고, 지금 아마 지금 바로 걸라고 하지 않을 거야.
네.
살, 생존자 찾으려고 그럴 거거든?
어, 너, 죽, 너 죽었어.
어딨어, 어딨어? 살인마 어딨어?
그, 아유, 아까 그 발전기에서, 오, 어디 갔지? 오씨.
저거 구하러 가, 저거 살인마를 더 눕히려고 할 테니까 지금 바로 구하러 가야 되거든요.
오이, 살인마가 더 빠르네, 생존자보다. 오씨.
할아버지, 빨리 일어나시라요. 아! 좆됐다요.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심장 소리 났어, 심장 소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씨, 가지마! 야! 야, 씨, 가지마! 이 길막이 안 되네. 어, 뭐야? 오, 오, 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엎였어, 엎였어, 엎였어. 빨리 총 쏴요, 총! 뭐야, 이거? 에이씨, 아이.
내가 구해줄게. 걱정하지 마요.
어, 뭐야, 이거. 이거 탈출 시도 누르면 되나?
아, 누르지 마! 누르지 마! 그거 누르는 거 아니야! 뛰어, 뛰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에이씨.
뛰어!
저, 저, 절름발이 됐어, 절름발이.
오케이, 실명. 어, 실명 잘 구하고 있어. 와, 이거 후레쉬 나오기 진짜 신의 한 수였네.
어, 자꾸 내 쫓아와, 씨. 왜, 왜, 길 막혔어! 막혔어! 막혔다!
아, 후레쉬 써야겠다, 이거.
에, 에,
후레쉬맨! 아, 씨발.
어.
아, 망했구요! 망했구요! 우! 하늘 피하고, 침착, 침착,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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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coughs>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막, 저 할아버지 때문에 진짜. 아씨.
어이, 어이, 당신 날 구해준다 해놓고 나를 다 돼요.
아, 구하고 있잖아, 지금. 나, 내, 내 한 몸 지금, 지금 죽겠어. 아주 지금 힘들어.
나 수리하고 있어, 수리 지금. 아, 이거 치료가 안 되네.
뛰어다니지 마요. 아, 아, 숨 좀 돌려.
난 지금 수리하고 있어, 수리. 삼분의 이 수리했어요.
없나? 아, 후레쉬 다 써버렸다. 이거 좋은 후레쉬인데. 보라색, 보라색 좋은 거 아닌가?
아, 아, 씨, 아이! 개근네, 씨.
아, 올 텐데, 여기.
아, 이 새끼 뭐야?
<laughs> 나, 나, 이 새끼라니!
어, 이거, 이거, 몰라, 나 몰라.
나와요, 나와.
갔다 왔어.
거기서 나와. 거기 온다고, 지금. 거기 나갈 데도 없잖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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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로 베일 뻔했어. 으이씨.
아, 다른 데 발전기 없나? 다른 데로 가야겠다.
아, 진짜.
다른 생존자 찾아가면은 치료해줄 거예요, 아마.
아, 치료 안 해줘. 그냥 도망가요. 또라이 놈들. 어!
아이고.
아이씨, 진짜. 개근네, 씨.
걱정하지 마. 내가 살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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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또 폈어.
공구상자.
아,
아니, 문을 열어놓고 살려야 되는데.
아 이거 자꾸 꼬챙이 꽂히면 이거 죽는다던데.
에, 세 번 꽂히면 죽어요.
에이씨, 조졌네. 아무것도 안 누르고 가만히 있을게, 가만. 어, 스페이스 저항 뭐야, 이거?
어, 스페이스 눌러야 돼.
아이씨, 숨 아프게.
쟤 맞았다.
제발 해줘요. 오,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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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가만있어. 어제 누웠다.
어, 큰일 났다.
쟤 집었거든요? 빨리 가서 발전기 해요. 빨리 가서 발전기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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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까 거기 가면 되겠네.
오케이, 쟤 풀려났고. 아, 지금 인성질할 실력이 안 되는데 내가 인성질을 왜 하고 있냐고, 지금. 뒤에, 저기 뒤에 있는데. 아, 여기 발전기를 해야 되는데.
아이씨!
빨리 발전기 해봐요, 빨리 좀!
아이, 빡셔, 이거. 아, 존나 빡셔. 이런 개 같은 게임, 이거. 아, 뭐야, 또 맞았어. 아, 너무 빡셔, 이 게임, 이거. 발전기 개 지랄같네, 진짜.
큰일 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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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치료해주고 저기 <laughs> 치료해주고 아주 그냥, 어?
지금 발전기랑 빽빽이 돌고 있어, 빽빽이.
메디컬이야, 메디컬.
차, 차에서 빽빽이 돌고 있어.
아, 설마 또 건물 안에 있는 발전기로 들어갔어요?
어, 잡히겠다. 응.
아, 거기 그만 가라니까, 거기.
오, 그런 말 안 했잖아요.
<laughs>
얘 지금 계속, 어, 계속 빽빽이 돌고 있어. 지금 계속 빽빽이 돌고 있어.
큰일 났네. 아, 페페님, 거, 지금 걸리면 죽어, 이제.
어, 씨, 씨, 씨. 에, 그럼 죽었네. 에이, 난 죽었어. 에이, 지랄 개근네, 씨. 이 개같은. 아, 뭐야, 이거. 왜 이리 힘들어. 이, 씨, 게임, 존이 빡시네, 이거. 십삼 금보다 더 힘든 게임이야.
그거 풀려나는 방법 알죠?
에이디, 에이디 갈기고 있어. 근데 임마 나 내, 내려, 내려놓고 어디 가는데? 저 어디 갔지?
간다고?
어, 지금 나 땅에 내려놓고 딴 데 갔어, 지금. 내 그러면 안에 있는 발전기 안으로 들어가야지.
아, 씨발, 이쪽으로 온다.
으이씨.
지금 가자.
내 아까 건물 안에 발전기 있는 데 있어요.
<laughs> 그놈의 발전기 진짜. <laughs>
아니, 발전기를 고치라면서요.
어, 여기 삘이 꽂혀가지고 진짜 여기서 몇 번을 눕는 거야 도대체.
빨리, 뭐, 뭐, 마사지 해줘, 마사지. 어.
<laughs> 뭐 맛을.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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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이씨. 어, 뭐야, 이 새끼 자꾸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이거, 이거 인성질 아니라, 이거. 이 싸가지 없는 놈, 저거, 씨.
미안합니다. 먼저 갈게요. <laughs> 미안합니다.
오, 치료했는데, 치료했는데. 아, 씨, 또 자. 아이, 진짜, 씨.
<laughs> 샷건 쳤어. 아, 진짜.
개, 개. 이제 개 같은 게임. 누가 만들었어, 이 게임, 씨.
야, 다 버리자. 어, 나, 나 혼자 나가자.
아, 아, 혈압 올라. 아, 아, 진짜 빡치네. 뭘 족부 사볼 뻔했네. 아, 아,
개구멍 어딨지?
아, 열받아.
점수 받을 만큼 받아가지고 이미 한 명 걸렸고.
개 같은 놈, 에이씨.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발전기가 어디 있을까? 저, 쟤 죽어야 발, 저 죽여야, 죽어야지 저게 나오나? 쟤도 걸리면 죽을 텐데. 아, 페페님이구나.
에이씨.
페페님도 걸리면 죽는데 이제.
에이, 에이씨.
개구멍이 어디 있을까?
저기 있다.
어, 빡친다.
어? 개구멍 소리 아니야 이거? 이쪽이다. 이쪽이다. 개구멍! 개구멍! 쇼! 아!
와, 저길 들어갔어야 되는데.
살아남았고요.
어,
아, 진짜 개 열심히 했다.
이거 저, 저 빨간 거 이거 점수 어떻게 써먹어요?
이거 나중에 그거 블러드 포인트, 잠깐만요. 블러드 웹에 들어가서 까면 돼요.
야, 잠깐만, 잠깐만.
와, 좀 풀, 풀 점수 받았잖아.
좀 깝시다. 나 뭐 아무것도 없어, 나 지금. 블러드 웹. 음.